저 몇 시까지죠 오늘? 새벽 5시요? 5시까지 하면 보실 거예요? 본다 하고 다 자러 갈 거잖아요. 그냥 켜놓고. 내일 촬영 있어서 안 돼요. 내일 무슨 아침 8시에 일어나야 되는 것 같던데. 스포가 아니고 지금 이제 계속 LCK 스프링 촬영 기간이라 다른 팀들도 다 찍고 있을걸요?
새벽 5시 얼마면 가능?
오프닝
차 한 대 준비돼있음.
돈이 많으시네. 그 차 부모님 드리세요. 저는 차 있습니다. 차 있으니까 그건 나에게 동기부여가 되지 않아. 근데 타지도 않아요. 그쵸, 형 거죠 거의. 형은 타고 저희 엄마가 타기에는 차가 낮아가지고 엄마 차는 또 샀습니다. 엄마 차를 예전에 사줬는데 형이 전복시켜가지고 다시 한 대 더 사줬습니다. 저희 형 한문철 TV께 나와요. <laughs> 형 진짜 진짜 나와요. 근데 1년 전인가 2년 전인가 갑자기 집에 갔는데, 휴가 받아서 집에 갔는데 형이 방에서 반창고 팔꿈치 하나 붙이고 로스트 아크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디 다쳤냐고 했더니 태연하게 차가 전복됐다고 폐차했대요. 그래서 뭔 소리 하냐고 했더니 그 한문철 TV 영상 보여주더라고. 근데 차가 뒤집혔는데, 고속도로에서 뒤집혔는데 그냥 반창고 하나 붙이고 저한테 말도 안 했어요. 저 신경 쓸까봐 말 안 했대요. 죽을 뻔했다는데 죽을 뻔한 사람 치고 반창고 하나밖에 안 붙이고 있었어.